강력한 신태용, 팬들의 외침, 인도네시아 결정에 불만 불러내며 올림픽 진출 실패, 기니에 0-1로 패배. 신태용 감독과 인도네시아의 파리로 가는 꿈은 그의 눈앞에서 무산되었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U23 축구 국가대표팀은 10일 프랑스 클레르폰테인에서 끝난 2024년 파리 올림픽 남자 축구팀 아시아 아프리카 대륙 플레이오프에서 기니에게 0-1로 패배했습니다. 이번 패배로 1956년 멜버른 올림픽 이후 68년 만에 최초로 결승 진출에 도전했던 인도네시아의 꿈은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아시아 예선으로 개최된 2024년 아시안 축구연맹 U23 아시안컵에서 4위로 마무리하고 플레이오프로 진출했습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을 꺾은 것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지만 준결승에서 우즈베키스탄에 패하고 결승 진출에 직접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3위전에서 이라크의 역전패를 당하고 기니와 맞붙게 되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기니를 상대로 수비적인 전략을 펼쳤습니다. 객관적인 파워와 체력 면에서 열세로 판단된 인도네시아는 수비를 중시하며 마지막 줄에 5명의 선수를 배치하는 방식으로 경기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수비 구조는 U23 아시안컵 때와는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주요 수비수인 리도는 준결승에서 우즈베키스탄과의 경기에서 퇴장을 당하면서 오늘의 경기까지 출전할 수 없었으며 저스틴 허브너는 세레조 오사카가 소집에 동의하지 않아 프랑스로 팀과 동행하지 못했습니다. 수비에 구멍이 있었기 때문에 기니의 공격을 버틸 수 없었습니다. 수비에 집중하던 중에도 기니의 공격에 흔들렸고 앞서 살펴본 수비 상황 때문에 양 팀은 각각 전반 27분과 후반 18분에 각각 한 번의 페널티킥으로 골을 내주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태용 감독은 알펜드라 대왕가의 태클이 공에만 닿았다고 항의했지만 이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정도의 폭력적인 행동이 증가함에 따라 심판은 신태용 감독에게 두 차례 경고를 하고 결국 퇴장을 명령했습니다. 결정을 둘러싼 논란 속에서 신태용 감독이 퇴장당하자 경기장을 찾은 인도네시아 팬들은 신태용 감독의 이름을 외치며 힘을 보냈습니다. 다행히도 기니의 두 번째 페널티킥이 골대를 맞추면서 추가 골을 내주는 일은 피했습니다. 신태용 감독 없이 남은 시간 동안 플레이한 인도네시아는 한 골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오랜 기다림 끝에 파리로 향하는 티켓을 얻지 못했습니다. 최종 장애물을 극복하지 못한 신태용 감독은 경력상 세 번째로 올림픽 무대에 출전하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선수로 1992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 참가하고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서 한국 국가대표팀의 감독을 맡았으며 이번에는 인도네시아와 함께 파리로 가고자 했지만 안타깝게 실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는 신태용 감독 아래 빛나는 미래를 확인했습니다. 처음으로 U23 아시안컵에 참가한 인도네시아는 즉시 아시아 최상위 나팀 중 하나로 올라섰으며 올림픽이 바로 눈앞에 있는 위치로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발전 과정 속에서 그는 실력으로 황선흥을 능가하는 빠른 성장을 보였습니다.